반갑습니다.
저 목사님은 TV를 안 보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요. 텔레비전에서 엄청 유명한 배우입니다. 야인시대라고요. 거기서 신마적으로 나왔습니다. 목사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네.
많이 힘드시죠? 살다 보면 다 이렇게 겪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우리 조선교사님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꼭 회복됩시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 근데 목사님, 저기 말씀 좀 편하게 낮추십시오.
<laughs> 그래도 오늘 처음 만났는데 제가 다음에 뵐 때는 말이 좀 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힘냅시다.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회복됩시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철호 씨, 식사 예절은 지켜야겠죠?
저희들 귀한 만남 허락하여 주셔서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특별히 또 이렇게 음식 주셨사오니 저희들 먹고 늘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식사 전 기도는 국룰이긴 하지만 그래도 짧게 끝났으면 하네요.
아멘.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봅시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먹는 따뜻한 식사라 그런지 철호 씨도 즐거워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피곤하실 텐데 들어가서 푹 쉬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들어가십시오. 네.
예, 예, 가겠습니다.
예.
네.
야, 목사님 정말 대단하시다. 아니, 근데 그렇게 안 생기셨는데.
아이고 참. 아니 뭐 그렇게 생긴 목사님은 따로 있어요?
아니, 의사로 정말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사셨을 텐데. 아니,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하셨대?
목사님 할아버지도 목사셨고요. 목사님 아버지도 목사셨고 작은 아버지도 목사, 완전 목사님 집안이셨거든요. 거기 장손이잖아요. 근데 어릴 때 교회에서 그렇게 교인들이 싸움박질을 하더래요. 장로님들이 그냥 여기 거품 물고. 그래서 학을 떼버리신 거지. 어린 그 조그마한 그 나이에. 그래서 아, 하나님은 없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안 믿었대. 근데 목사가 돼야 되니까 이 대대로. 그러니까 죽기보다 싫은 목사가 되는 것보다 내가 공부를 못하지만 의사가 돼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죽기 살기로 공부해서 의사가 되신 거죠. 재벌가의 사위셨어요. 그리고 강남에 번듯한 병원의 원장님이셨고 진짜 잘 나가셨지.
우와.
근데 어느 날 가정이 깨지더래.
그리고 막 이렇게 술 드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던 어느 날 심장이 너무 아파가지고 터질 것 같더래요. 그래서 그 아들 앞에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면서 119 하고 이렇게 뒤로 넘어가 버리셨대. 근데 눈을 탁 떴는데 병원 응급실이었던 거죠. 의사가 하는 말이 당신은 이제 곧 죽습니다 그러더래. 시한부 선고를 딱 때려버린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죽을 때 그래도 작은 아버지한테는 인사를 하고 죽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작은 아버지가 마가의 다락방 원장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은 아버지한테 인사를 하러 올 때 그때 어떤 분을 만나고 그분으로 인해서 그날 저녁에 한 12시쯤인가 밤에 그때 예배당 맨 앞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아니, 하나님을 만나?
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
그러니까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만나 주신 거지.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딱 만나니까 지금까지 자기가 저질렀던 모든 죄들이 주마등처럼 쫙 지나가더래요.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죄 가운데 살았는지를 깨닫게 되더래. 이마를 막 땅에다가 막 찢으면서 울었대요. 막 통곡을 하고 잘못했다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그때 그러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살짝 잠이 들었는데 환상인지 꿈인지 하얀 옷을 입고 어떤 분이 이런 왜 그 약 그릇 있잖아요. 그거를 들고 와서는 이렇게 옷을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이렇게 목사님 마음 쪽에서 가슴 쪽에서 뭔가를 이렇게 빼내고 새로 뭔가를 이렇게 집어넣더래. 그러더니 이렇게 고개를 받치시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을 먹이시더래요. 그리고 잠에서 깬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심장이 그때부터 안 아프더래. 정상으로 막 뛰고, 어? 이상하다 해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산꼭대기가 지금 막 뛰어봤대. 근데 이게 심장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하고 막 기뻐가지고 산꼭대기부터 마을 입구까지 뛰어내려왔대.
그러면 심장이 난 거야?
그때부터 지금까지.
병원에서 못 고친다 그랬는데?
예.
불치병인데?
예.
말이 돼? 아니, 진짜로?
아, 진짜지.
야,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 한 2년에서 어디서 들은 풍월이 있어서 그렇지, 이거 이런 얘기 아무도 안 믿어. 너 어디 가서 이런 얘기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다.
뭐 사실은 그렇죠.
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신기하네.
아니, 나도 뭐 개차반으로 살았잖아요. 나는 안 그랬어요. 나도 인생 막장까지 몰려가지고 마지막에는 자살 시도까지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나도 예수님을 만난 거 아닙니까? 예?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셨구나. 그 은혜가 너무 그 사랑이 고마워가지고 내가 다시는 죄로 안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야, 아니 근데 진짜 운택아, 그러고 보니까 너 정말 많이 변했다. 어? 눈빛도 그렇고 진짜 참 편안해 보이고 진짜 반듯해 보인다. 야, 진짜 너 옛날에는 진짜 개차반 중에 개차반.
잘 나가다가 이게 무슨 일이죠?
아유,
이분들은 방심할 수가 없네요.
이게 말이 헛난. 미안하다.
아니 뭐 개차반이었는데요, 뭐 사실. 아니 근데 형도 이제 여기서 다시 신앙생활 한번 새롭게 시작해보자고요. 예? 거듭난 신앙생활. 그래서 형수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도 좀 하고, 그리고 진짜 거듭난 자의 삶을 한번 결단하고 죄하고 싸우면서 한번 살아가보고.
하, 그래, 운택아, 정말 고맙다.
아니에요. 가자고요.
예수님, 정말 저도 변할 수 있을까요? 진짜 반듯한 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의지도 너무 박약합니다. 간사합니다. 이런 쓰레기 구제불능도 정말 가능할까요? 정말 변하고 싶습니다. 정말 변하고 싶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제가 너무 싫습니다. 가족들에게 고통만 주는 이런 병신 같은 제가 너무도 싫습니다. 예수님, 정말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좀 편하게 해주십시오.